찬송가 이백십이 장으로 찬송하겠습니다. 이백십이 장 찬송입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아멘. 오늘 함께 나눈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어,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에 그 부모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아니하였으며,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 주심을 바라봄이라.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곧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으며, 믿음으로 유월절과 피 뿌리는 예식을 정하였으니 이는 장자를 멸하는 자로 그들을 건드리지 않게 하려 한 것이며, 믿음으로 그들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으나 애굽 사람들은 이것을 시험하다가 빠져 죽었으며, 믿음으로 칠 일 동안 여리고를 도니 성이 무너졌으며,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아, 히브리서 십일 장은 믿음장으로 어, 믿음이란 무엇인가, 믿음에 대한 정의를 내리고 또 이 믿음대로 살았던 이 믿음의 위인들을 예로 들어서 어, 설명하고 있는 장입니다. 아, 그동안 우리는 믿음의 사람들 어, 일 번, 이 번 어, 순서를 통해서 어, 창세기에 등장했던 인물들과 또 족장들의 믿음을 어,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어, 출애굽기와 또 여호수아를 배경으로 이 모세 시대와 또 어, 가나안 땅 입성 과정에 있었던 이 믿음의 사람들을 어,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눠집니다. 예, 출애굽 시대와 가나안 입성 시대로 나누고 있죠. 그래서 출애굽 시대에는 이 모세의 부모 그리고 모세 그리고 애굽을 나온 백성들의 믿음을 이제 순차적으로 소개하고 있고, 예, 가나안 입성 시대에는 여호수아와 라합의 믿음을 소개합니다. 오늘 내용을 좀 단락별로 좀 구분을 해보면, 먼저 이십삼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출애굽 시대의 믿음의 위인들을 소개하는데, 첫 번째는 모세의 부모가 어떻게 믿음으로 반응했는지, 그리고 모세는 어떤 믿음을 보였는지, 그리고 출애굽한 백성들이 어떤 믿음의 결단을 했는지, 이런 내용들을 기록합니다. 두 번째로 가나안 입성의 믿음의 위인들로 여호수아와 라합을 들어서 이 가나안 땅을 들어가는 것도 믿음이 필요했고, 그 과정에 특별히 이방인이었고 기생 출신이었던 라합이 어떤 믿음의 결단을 했는지, 이런 내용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첫 번째 단락을 먼저 봅니다. 출애굽 시대의 믿음의 위인들입니다. 이게 모세의 부모, 모세, 출애굽한 백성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다고 그랬죠. 먼저 모세의 부모의 믿음입니다. 어, 모세가 출생할 당시에 애굽에서는 히브리 노예들을 인종 청소의 대상으로 어, 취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차적으로 어, 산파들에게 어, 히브리 산모가 출산을 하게 되면 어, 출산을 돕는 것처럼 하다가 어, 태아가 태어나면 죽이라 이렇게 했죠.
그러나 산파들이 거부하게 되면서 이 방법에 실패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후에 법령을 제정해서 딸을 낳으면 괜찮지만 아들을 낳으면 나일강에 버려서 죽게 하도록 했습니다. 그야말로 씨를 말려버리겠다 하는 작전입니다. 그러나 그 과정 속에서 모세의 부모는 이 모세를 낳고 이 아이를 바로의 법대로 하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아이로 여기면서 그 아이를 믿음으로 키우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 모세의 부모가 끝까지 모세를 키운 것은 아니고 중간에 어쩔 수 없이 바로의 딸이 목욕하는 곳으로 흘려보내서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하시는가를 지켜보긴 했지만 그들이 할 수 있는 최대한의 기간 동안 세상의 법을 따르지 않고 모세를 키웠던 그것이 믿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을 보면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에 그 부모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아니하였으며 그랬습니다. 이건 중요한 말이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모세의 부모의 믿음을 한마디로 말하면 이 세상 권력이나 대세의 흐름을 거스르는 믿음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겁니다. 모세 부모의 보이지 않는 이 믿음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해낸 모세라고 하는 실상이 되어 나타나게 했습니다. 만약에 그때 그 모세를 그냥 세상의 법대로 나일강에 빠뜨려 죽였다면 나중에 이 모세라고 하는 지도자가 실상으로 나타날 수가 없었던 것이죠. 모세의 부모처럼 세상을 거스르고 믿음의 길을 선택할 수 있는 믿음을 소유해서 믿음의 실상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도 수많은 이런 상황들을 접하게 되고 이때 우리의 믿음을 요구받게 되는데 모세의 부모의 믿음을 따라서 세상의 대세를 거스를 수 있고 또 권력의 압박에도 불구하고 믿음을 지켜내려고 노력하는 그 믿음이 우리에게도 필요합니다. 두 번째로 모세의 믿음입니다. 모세는 포기하지 않는 부모의 치밀한 계획으로 바로의 딸에게 보내어지게 됩니다. 다행히도 바로의 딸이 모세를 보고 불쌍히 여겨서 그를 이집트 왕자로 삼게 됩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 모세는 자기의 정체성을 선택해야 되는 시기를 만나게 되죠.
예를 들어서 어, 뭐 이중 국적자 같은 경우는 일정한 나이가 되면 어느 국적을 선택할 건지 자기가 선택을 해야 하듯이, 이 모세도 어, 히브리인으로 태어나서 어, 바로의 딸로 어, 자라나게 되면서 어느 순간에 어, 내가 어, 어떤 사람인지, 어, 어떤 신앙으로 어떤 민족성을 가지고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결단해야 될 때가 왔다라는 겁니다. 물론 뭐 법적으로 뭐 이렇게 뭐 선택해라 이런 건 아니었지만, 어, 그때 이 모세는 이집트 왕자로서의 권세와 편안함을 포기하고 믿음의 길, 하나님의 백성으로 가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은 모세의 믿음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랬습니다. 이 구절에서 나타난 모세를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이 주는 즐거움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고난을 선택하는 의지다, 이렇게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그가 그냥 가만히 있었더라면 바로의 공주의 아들로 편안하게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애굽 사람들과 똑같이 애굽을 섬기고 이스라엘 민족을 종처럼 부리고 세상 권력을 누리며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어느 순간 자기의 정체성을 확증합니다. 이 세상에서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차라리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고난받는 것을 선택하겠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이걸 보면 우리도 종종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신분의 정체성을 선택하고 확증하도록 요구받을 때가 있습니다. 어떤 일을 선택할 때 나에게 불이익이 되더라도 믿음의 길을 선택할 것이냐, 아니면 지금 당장 내가 원하는 것을 하기 위해서 믿음을 잠깐 포기할 것이냐 하는 것을 요구받을 수 있는데, 모세는 믿음의 길을 선택했다라는 겁니다. 어, 특별히 이십육 절에 보면 그것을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 주심을 바라봄이라 그랬습니다. 자, 모세는 스스로 애굽의 종으로 부리던 히브리 민족임을 드러냈습니다. 어, 그는 어떻게 보면 누구도 어, 이야기할 수 없는 어, 출생의 비밀을 가지고 있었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얼마든지 어, 이집트 왕자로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어, 그러나 스스로 어, 내가 히브리 민족이다라는 것을 어, 드러냈죠. 그리고 그 동족을 도우려고 어, 살인자가 됩니다. 어, 그런데 히브리 저자는 이러한 행위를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어, 수모와 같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어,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 보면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래놓고 예수님을 뭐라고 설명을 했느냐 하면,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의 수모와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으시고 받으신 예수님처럼 모세도 민족을 구원해내라는 사명을 위해서 애굽의 왕자보다는 살인자 히브리인이 되어서 수배자가 되어 도망자의 삶을 사는 것을 선택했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당장 이집트 왕자로서 누리는 권세와 평안함보다 장차 하나님께서 상 주시는 것을 바라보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결국 믿음은 지금 당장 이 세상의 자랑거리를 누리느냐, 아니면 그것을 포기하고 장차 주님 앞에서 받을 상급을 선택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종종 이 세상 자랑거리와 주님의 상급 사이에서 선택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때 무엇을 선택하느냐를 보면 그 사람의 믿음을 알 수 있는 것이죠. 모세의 믿음은 이후 출애굽 과정에서도 나타납니다. 이십칠 절에 보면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곧 보이지 아니하시는 자를 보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으며 그랬습니다. 모세가 살인자의 누명을 쓰고 미디안 광야로 쫓겨나서 사십 년 동안 살아가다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게 되는 명령을 받게 됩니다. 애굽으로 다시 돌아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어놓으라고 하는 이야기를 바로에게 한다는 것은 매우 위험한 일입니다. 목숨을 걸고 해야 되는 일이고 자칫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습니다. 바로가 순순히 그 백성들을 내어놓을 리가 없습니다. 예상대로 바로는 모세의 요구를 묵살해 버리고 맙니다. 그러나 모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을 더 두려워했다 그랬습니다. 보이는 세상의 권력자보다 보이지 않는 진짜 주인이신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 믿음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또한 이십팔 절에 보면 믿음으로 유월절과 피 뿌리는 예식을 정하였으니 이는 장자를 멸하는 자로 그들을 건드리지 않게 하려 한 것이며 그랬습니다. 어, 바로 왕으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을 끌어내기 위해서 모세는 열 가지 재앙을 내리게 되는데 마지막 열 번째 재앙이 장자의 죽음의 재앙입니다. 이 장자의 죽음을 건너뛰게 하도록 어, 유대인들에게 어, 제정한 것이 유월절이죠. 그래서 문설주와 좌우 인방에 어린 양의 피를 어, 뿌린 곳에는 어, 죽음의 사자가 건너뛰도록 했던 이 유월절이 이때 제정이 됩니다.
이때 모세는 이 유월절을 제정하고 피 뿌리는 예식을 정해서 죽음의 사자가 그들을 건드리지 못하고 지나갈 수 있도록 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세는 이제 출생부터 그의 어떤 정체성을 선택할 때, 그리고 소명 앞에서 위험을 무릅쓰고 바로에게 갈 때, 그리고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 말씀을 제정할 때, 이런 모든 과정에 있어서 모세는 믿음으로 행했다라는 겁니다. 자, 세 번째, 이 출애굽한 백성들의 믿음을 살펴보게 됩니다. 모세를 믿고 출애굽한 백성들에게 처음 만난 난관은 홍해였습니다. 이십구 절에 보면 믿음으로 그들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으나 애굽 사람들은 이것을 시험하다가 빠져 죽었으며 그랬습니다. 바다를 육지같이 건넌다는 것은 믿음을 요구하는 일입니다. 물은 항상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르게 되어 있고, 어디엔가 공백이 생기면 물은 반드시 그곳을 메우는 특성이 있습니다. 아무리 하나님께서 바람을 통해서 물을 벽을 세우고 홍해를 갈랐다 할지라도, 그리고 바닥을 말렸다 할지라도 어, 바닥 가운데로 난 길로 들어간다는 것은 엄청난 부담입니다. 만약에 그 한가운데 있을 때 어, 바닷물이 합쳐지기라도 한다면 그곳에 있는 사람은 다 죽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무사히 건너가게 하셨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건넌 후에 애굽의 군대가 추격하러 들어왔다가 그 물에 모두 빠져 죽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실 출애굽은 백성들의 믿음이 더해진 것입니다. 만약에 그들이 죽어도 못 건너겠다라고 거부했다면 이 출애굽의 역사는 이루어질 수 없었다라는 것이죠. 자, 이렇게 앞부분은 출애굽 과정에서 모세의 부모 모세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이 있었다라는 것을 설명합니다. 이렇게 두 번째 단락으로 이제 가나안 입성에서의 믿음의 위인들을 소개합니다. 여호수아와 라합을 소개하는데, 출애굽 이후에 이제 이스라엘 백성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그 과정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삼십 절에 보면 믿음으로 칠 일 동안 여리고를 도니 성이 무너졌으며 그랬습니다. 애굽에서 나온 지 광야 생활을 사십 년을 마무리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었을 때 그들이 만난 첫 번째 난관은 여리고 성이었습니다. 여리고 성은 난공불락의 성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도시 중에 하나이고, 그 성벽이 이중벽으로 되어 있고, 그때 당시에 지은 기술로 그 위에서 뭐 전차가 다닐 수 있었다, 마차가 다닐 수 있었다, 이런 정도로 아주 난공불락의 성이었죠.
여리고성을 점령한다는 것은 사십 년 동안 그냥 광야를 걷기만 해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전, 전술적으로 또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여리고성을 무너뜨렸습니다. 그 비결은 그들이 뛰어난 전략이나 무기가 있어서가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설명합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일주일 동안 엿새 동안은 하루에 한 바퀴씩 여리고성을 돌고 돌아오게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일회째 되는 날은 일곱 바퀴를 돌도록 했습니다. 그러니까 엿새 동안 하루에 한 바퀴씩 여섯 바퀴, 그리고 칠 일째 일곱 바퀴, 그래서 총 열세 바퀴를 여리고성을 돌게 한 후에 다 돌고 난 후 침묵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함께 일제히 함성을 지르며 큰 소리로 외치게 했습니다. 여러분, 사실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그렇게 한다고 해서 여리고성이 무너진다고 생각하거나 믿을 사람은 없습니다. 무척 무모하고 어리석은 전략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들이 순종했을 때 여리고성이 무너졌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믿음이란 이런 것이죠. 눈에 보이는 현상으로는 불가능해 보이고 무모해 보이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면 순종해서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실상을 증명해내는 것, 이것이 믿음이라는 겁니다. 오늘 마지막 삼십일 절에 보면 기생 라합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라합의 행위는 어떻게 보면 여리고성 입장에서는 이적 행위입니다. 역모를 꾸민 것과 같은 것이죠. 그러나 라합은 기생이라는 천한 직업을 가지고 있는 여리고 사람 이방인이었지만 그가 소문을 통해 들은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가나안 땅으로 들어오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이 정말 대단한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이죠. 그는 그 소문을 듣고 소망이 없는 여리고 성에 사는 것보다 그 하나님을 믿고 새로운 삶을 살아야 되겠다는 결단을 하게 됩니다. 그 믿음의 결단이 정탐꾼을 돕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믿음의 역사는 라합의 삶을 통해서 보면 정말 대단하게 나타날 수 있구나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정말 보이지 않는 것의 실상이라는 것이 어디까지 확대될 수 있는가를 우리가 보게 되죠. 정탐꾼을 숨겨줌으로 인해서 라합은 그와 그의 가족들이 생명을 보전받게 되는 보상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성경을 계속해서 보면 룻기에 가서 그 일이 어떻게까지 확대될 수 있는가를 보여줍니다. 라합은 다윗의 조상이 되고 또 예수님의 족보에 이르는 조상이 됩니다.
그러니까 라합이 그때 당시에 그걸 알았겠습니까? 그러나 그가 믿음으로 하나님을 섬기기로 결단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정탐을 숨겨둔 그 결과는 결국에 다윗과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이 되는 족보에 오르는 그런 놀라운 결과를 가져오게 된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렇게 출애굽 과정과 또 가나안 입성 과정에 헌신했던 믿음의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살펴보았습니다. 우리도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라고 했던 믿음의 정의처럼 약속으로 주어지고 지금 당장은 우리 눈앞에 보이지 않는 것이라 할지라도 믿음으로 선택하고 결단하고 나아가게 될 때 믿음의 실상들이 우리 속에 반드시 나타나게 된다는 것을 믿음의 위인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런 믿음의 실상들이 믿음의 결과로 우리의 삶에 나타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출애굽 과정에 그리고 가나안 땅 입성 과정에 믿음으로 헌신했던 위인들을 살펴보았습니다. 대세를 거스르고 세상 권력을 무서워하지 않았던 모세 부모의 믿음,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내 정체성이 무엇인가를 결단해야 될 때 하나님 백성의 길을 선택했던 모세, 그리고 홍해를 건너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 그리고 말씀에 순종해서 여리고성을 무너뜨렸던 여호수아와 백성들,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믿음으로 결단했던 라합의 신앙, 이 모든 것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새롭게 우리 믿음이 무엇인가를 정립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우리 삶의 현장에서도 이렇게 보이지 않는 믿음의 실상들이 드러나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믿음으로 기도하지만 그것이 실상으로 응답되게 하여 주시고, 지금은 아무것도 보이는 것이 없지만 나중에 보이는 것으로 우리에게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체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이끌어 주실 하나님을 바라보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각자의 기도 제목들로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